자, 안녕하세요, 모티브입니다. 오늘은 윈도우 비엔나가 아니라 윈도우 벤나.
비엔나, 비엔나.
비엔나 아니고요. 아, 그죠. 한국인이니까 비엔나? 비엔나 진짜.
여기 비엔나가 맞아요.
예, 어쨌든.
여기 비엔나가 맞아, 비엔나.
자, 그럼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ISO는 설명에 남겨둘게요. ISO를 바꿔줄게요. 그 비엔나로. 제가 다운을 받아 놓는데, 여기 있죠? 자, 이걸 넣어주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뜹니다. 윈도우 비엔나 Ultimate 뭐 이런 식으로 뜨고요. Published by Microsoft Windows. 그냥 테마 같은 게 아니고요.
요통이, 요통이, 요통이 찾아.
그냥 업데이트를 하는 겁니다. 테마 아니고요. 자,
봉고캣, 봉고캣. 아이, 봉고,
이걸 실행시켜 주겠습니다. 허용.
아이, 봉고캣.
이렇게 뜨네요. 와, 예쁘다. 벌써부터.
오, 비엔나.
와, 벌써부터 예뻐.
아, 잠깐 비엔나 나네, 비엔나.
야, 비엔나죠, 비엔나. 자, Next.
비엔나.
오, 된다, 된다.
네, 여러분 죄송한데 스포할게요. 이거 제목이 윈도우즈 비엔나 가로 물음표가 될 겁니다.
예, 그죠. <laughs> 사실 아이디어는 계획임님인데. 근데
도덕 아닌가요?
제목은 내가 가졌어.
비엔나. 아, 여기서 작업관리자가 열릴까요? 이렇게 되네? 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절대 건드지마. 비엔나가 진짜 있는 ISO.
비엔나.
비엔나 소시.
<laughs> 비엔나 소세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비엔나에 너무, 너무 중독됐네. 자, 이제 여기서 윈도우 키를 열어서 이걸 끄면, 됐다.
비엔나 소시. 망해, 망해.
자, Restart now 하면은 재시작된 다음에 설치가 계속 되겠죠?
아직 별로 안 예뻐요. 더 예뻐질 거예요.
예, 아직까지는 안 예뻐요, 사실. 자, 여기 윈도우 Setup 있죠? 윈도우 Setup. 이걸 클릭해야 됩니다. 윈도우 Setup. 이게 비엔나 setup이거든요.
아, 진짜 빌타.
아, 저 초록색. 아, 이것도 이제 바뀌지 않을까요? 이거 봐도? 바뀔 것 같은데 뭔가. 설치 다 끝나면? 와, 벌써부터 예쁘다. 설치 화면부터가.
오, 비엔나.
와, 비엔나 소세지.
<laughs>
<laughs> 오케이. 이제 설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작업관리자를 연 다음에
하지마, 하지마. 그건 안 돼.
여기서
안 된다, 이 악마야.
램 메모리만 보도록 합시다. 네, <laughs> 램 메모리만 보도록 합시다.
어, 건들면 안 됩니다.
자, 버전 한번 볼까요? 버전. 와, 이렇게 뜨네.
진짜 비엔나야?
윈도우 비엔나.
<laughs> 비엔나.
비엔나.
제가 지어낸 겁니다. 윈도우 비엔나.
윈도우 비엔나 Ultimate. 2006년에 나온 거고요. 네. 여긴 왜 또 2008년이야? 마이크로소프트. The Windows Vienna Ultimate Operating System and its user interface are protected by trademark and other pending or existing intellectual property rights in the United States and other countries.
죄송합니다. 모티님 발음이 안,
오케이. 됐죠?
아마, 발음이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일단 기다릴게요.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이거. 아, 코어 대기. 자, 어쨌든 재시작.
아니, 뭐만 다시 시작이네?
윈도우 setup rollback이 있냐? 뭐야? 자동으로 되는데?
건들면 안 돼.
뭐야, 자동으로 되는데?
자동 맞아, 그거 맞아, 맞아.
뭐야? 저 안 건드렸어요. 저 안 건드렸는데 자동으로 됐어요, 그냥.
자동이 맞아, 자동 맞아. 빨리 그 영상.
저 boot 옵션을 선택하지도 않았는데 자동으로 되네.
잘라. 응. 아, 이거 빌타가 아니라 setup이에요, 정확히는.
Please wait while Windows sets up your computer. 네, 일단 됐다.
Just wait. 됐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비스타랑 별 다를 게 없는 것 같은데, 이거는.
얘는 빌타 같네요.
네, 여기서 F install windows.exe.
아, 잠깐, 뭐 하려고. <laughs> 잠깐, 잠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테스트 킬 안 돼, 스킬 안 돼, 킬 안
다 일단 이거 자동으로 꺼지네.
돼. 어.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보이네. Alt Tab 안 되네. 아, 막아놨네. 배경. 마우스 커서 바뀌었네. 뭔가 좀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비엔나 예뻐.
확실히 예쁘다. 비스타보다 예쁘다.
F3가 훨씬 F네.
아, 근데 이거 좀 바꿔주면 안 되나? 이거 제발. 이게 너무 보기 싫은데, 이거 봐.
아, 뭔가 XP 느낌 나, 이거. 가도에서 느낌 나네. 가도에서가 아니야, 저는.
와. 일단 마우스 커서 지금.
회색이야.
비스타보다 오래 부팅되는 것 같은 게 기분 탓인가? 잠시만요. 어?
아니, 그니까, 멀티 그거예요.
어? 이게 여기서 켜진다고?
이제 날라갔네.
아, 내가 아까 너무, 너무 많은 걸 실행시켜서 그런 건가, 설마?
날라간 거 아니야? 날라간 거 아니야, 설마?
아, 일단, 여기서 실행시켜볼까요, 그러면?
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그건 안 그래, 된다. 안 건드려.
가만히 있으시면 됩니다.
느린 거였어요. 네, 느린 거였어.
와, 와.
오! 예뻐.
<gasps> 와, 예뻐! 와. 실화야? 뭐야? 어? 뭐야? 뭔가 이상한데? <laughs> 잠깐, 뭔가 이상해. 이상한데, 뭔가? 잠깐만. 테마. 테마 왜 이래? 고뎀인데, 윈도우. 고전? 고전 테마인데? 일단 기다립시다, 일단.
저도 바꾸면 돼요. 바꾸면 됩니다, 그거.
바꾸면 되죠.
에러로
왜 이렇게 느리지? 너무 느린데? 1기가인데 렉 걸리는 거는 진짜 심각한 거야, 비스타가. 아, 이거 떴네? 아, 이거 초록색 마.
아, 헬로 비스타.
이거 초록색 이게 비스타까지 이랬다가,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십시오.
아까보다 빠르겠지? 빨라, 빨라.
세븐에는 근데 나비였죠, 나비.
빠른다.
세븐은 나비예요.
빨라, 빨라, 빨라. 우와! 가제 색깔 보소.
오. 여러분, 이게 세븐은 나비예요, 나비.
예, 그죠? 배경에 나비 있어요.
나비가 와가지고. 아, 근데 왜 이거 배경이 아니라 인터넷이 안 되죠? 인터넷이 안 되는 이유가 뭐죠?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되는데, 일단 툴을 제가 안 깔았어요.
저 인터넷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툴을 깔아줘야 됩니다.
예?
툴. 자, 툴 깔게요.
좀 깔아야죠. 왜 깔릴까요?
비디오에서는 깔린다 돼 있었거든요. 일단 제가 이 툴이 지금 먹통인 관계로 여기서
풀 파일이 있어요?
C 드라이브, 프로그램 파일, 여기서 VMware, 그 다음에 VMware 플레이어, 여기 들어가시면 윈도우가 있어요. 이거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냥 그 다음에 이걸 들어가면
오, 진짜네요. 처음 알았네. 이거 꿀팁이네.
Allow. 이렇게 하면은 어떤 윈도우든 일단 설치가 되긴 돼요. 물론 실행이 안 되는 것도 있긴 한데.
이거 꿀팁이네요, 이거.
꿀팁이죠. 이거 저밖에 안 알려줍니다. 이게
정확히 알아서 아까 알려준 건 뭐죠?
테마도 있고요. 어드밴스드.
테마가 참 예뻐요.
이건 건들지 맙시다. Next, complete, next, install.
근데 컴플리트하고 typical이 뭐 차이예요?
Typical은 뭔가 좀 지정돼서 설치하는 거고, 컴플리트는 그냥 다 설치하는 건데,
크레이버 배우 다 까는 거네, 그냥.
그냥 다 까는 거.
<laughs>
근데 과연 깔릴까요? 비스타 기반이다 보니까
빨리. 빌타로 인식한 건데, 빌타로.
이건 진짜예요. 근데
내 생각엔 빌타로 인식한 것 같아.
벌써부터 또 에러 뜨고 난리 났네요. 이게 비스타의 단점이죠. 막 에러 엄청 뜨고.
최적화가 안 됐다는 거죠, 단점이.
브금 안 넣어도 되겠다.
안 넣어도 돼. 내가 넣어줬잖아. 내가 자동으로 인식 넣었잖아, 인식.
<laughs> 자동 브금. 자, 이 초록색, 오래돼 보이는 초록색 바. 옛날에 쳤던 대사이긴 한데. 와, 여기가 제일 예쁘다.
딴.
부팅 애니메이션이.
나비에 이어서 이 예쁜 것 같아. 나비에 이어서.
자, 이제,
빰빰빰빰빰.
이거 해상도 가지고 안 바뀌는 것 같은데, 이렇게 했다가, 다시 키우면?
빰빰빰빰.
근데 안 바뀌는데,
바뀐 다음에 디스플레이를 바꿔야죠, 그래.
됐다, 됐다, 됐다. 됐어요. 이 좀 느리네요.
됐다.
<laughs> 좀 느려요, 일단. 최적화 안 돼가지고. 이건 안 돼.
자,
엑스워크.
이제 윈도우 에로 테마를 볼 수 있어요. 여기 생겼죠, 에로가. 이게 그래픽이 좀 좋으면은 이 테마가 생기거든요. 이거를 입혀볼게요. 이거 하면 더 예뻐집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진짜 예뻐집니다. 자, 입혀볼게요. 진짜 예쁩니다.
클립.
와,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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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진짜 예쁘다. 와, 와, 와. 미디어 센터도 바뀌었을까요? 안 바뀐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건 안 바뀐 것 같고.
미디어 센터네. 미디어 센터.
생각해보니까 여기 종류가 없네요. 윈도우 7에 생겨가지고. 자, 인터넷 익스플로러. 아, 이것도 옛날 거긴. 벌써부터 이런 에러가 뜨고 있죠. 일단 최적화 안 돼가지고. 물론.
어도비 플래시 플레이어 깝시다. 어도비 플래시 플레이어. 어도비 깝시다.
자, 제 채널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오팀님, 어도비 깔아요, 어도비.
어도비요? 오래돼가지고 그냥 인터넷이 거의 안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ISO를 따로 만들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하라귤님에게서 ISO가 아니라 <laughs> 크롬 셋업을 받았어요. 자, 이거를 여기에 그대로 drag and drop을 하면 되죠? 자, 이제 이걸 압축을 풀어서, 와, 진짜 근데 다 예쁘다 진짜.
화질 엄청 깨져.
와, 이거.
야, 화질 엄청 깨져.
어? 아, 뭐야, 커서 들어왔네? 아.
야, 화질 너무 깨져.
아.
코사 녹화 중이야.
자,
뭐야, 똑같은데?
크롬 깔아볼게요.
이 바람은 니트로를 사라는.
엑시오자는 구역기 다 했어요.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예.
갑자기 지연되지 않는 버전입니다. 꺼지면 개꿀잼.
아, 설마. 아, 이거 최신 크롬 아니에요? 아, 아니구나.
엑시 버전이 세상에.
아, XP와 윈도우 비스타가 더 이상 지원되지 않으므로 이 컴퓨터에서 크롬 업데이트를 받을 수 없대요.
네, 써야지, 이런 걸.
사용자의 정보를 도용한다고? 구글에서? 어? 여러분들 구글 조심하세요. 사용자의 정보를 <laughs> 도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비스타 오류라서 그래요.
여러분들 구글은 사용자의 정보를 도용합니다. 여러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 깨져.
크롬에서 인정을 했습니다.
자, 어쨌든.
야, 또 깨짐.
어도비 깝시다, 이제.
구글도 마찬가지입니다. 구글도 사용자의 정보를 도용하려고 시도한대요. 안전하지 않음. 아, 진짜 싫어요. 자, 어도비 깔게요.
어도비 깝시다. 어도비 안 깔면 깨져요.
그래도 잘 표시는 되네요. 아, 어도비? 어도비? 사용자의 정보를 도용하려고 시도할 수 있대요.
아.
어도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어도비, 구글 로그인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아, 뭐야, 깨진다.
그래도 어도비 깔아야 돼.
잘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까는 게.
오페라의 크로미움 뭐야, 크로미움.
크로미움이 있긴 있어.
크로미움은 크롬 배가 개발가
크로미움인가?
뭐야? 뭐야? 아, 뭐야, 나 휴지통 지웠어. 아, 여러분들 저 휴지통 지웠어요?
아. 뭐?
휴지통을 지울 수가 있네, 이 버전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당황했네. 너무 당황스러운데? 잠깐만. 아, 잠깐만, 당황스러운데, 너무? 아니, 나 휴지통을 지웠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좀 왜,
휴지통 안 되면 이제 새로 깔아야 돼.
아, 뭐야, 휴지통 지웠는데 어떻게 해야 돼?
그거 테마가 바꾸면 되잖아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다시 복원할 수 있어요.
다시 설정하면 코사.
했는데.
그럼 제가 이제 드리겠습니다. 그거, 크로미움 오페라 버전이에요.
예.
일단,
이게 delete를 누르면 지워져요. Recycle bin을. 지우겠다고 떠요. 신기하다.
리사이클. 네, 익스플로러 버전 드리겠습니다. 익스플로러 버전.
쉬어, 수고.
어?
집에서만 한 시간 동안, 한 달 동안 계속 될게.
된다, 된다.
갑자기 지원되지 않는 플래시 버전입니다. 다시 설치하기.
아, 그러면 진짜.
그러면 이제 안 들어갑니다.
Please restart your browser. 되죠, 이제?
아까 보는 게 크롬 버전일 거예요, 크롬.
자, 이제 제 채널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예쁜 버전으로 제 채널을 들어가 볼게요.
안 깨지죠?
안 깨지네요. 이게, 아, 한글이 안 되는구나. 맞다. 와, 나오죠. 와,
이제 신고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글꼴 한번 까봐요, 글꼴을.
와, 나옵니다.
신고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이제.
정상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한테는 144p로 보여요.
여기서 SRT. 아, 죄송합니다. 아. 자, 이제
그럼 이제 한번 익스플로러 한번 해봐, 익스플로러에서.
12프레임으로 나옴. 그 너한테는 슉 열림, 나한테는 우리한테는 슉.
와, 이거 다 깨지네, 이거. Please update your browser. 하하. Please update. 안 된다. 유튜브 안 들어가지.
오케이. 내려봐.
마지막으로 이런 프로그램 한번 띄워보고 끝내겠습니다.
야, 윈도우스 XP 스타.
허허.
XP 버전이 돌아가는 비스타 버전.
응? 윈도우 매일 이쁘네.
가상 머신 제가 만들었어요.
아,
그러다가 드르르 하고 이제 blue screen.
와. 자, 끝. 보너스 영상. 노래 틀면서 blue screen 띄워볼게요. 자, 이제 보너스 영상. 음악 튼 상태에서 죽여볼게요. Blue screen 띄워볼게요, 그냥. 음악 틀었고요, 일단. 자, 이제 여기서 죽이면, 아. 아.
그럴 리가 없어. 그렇게 해야 돼.
Empty hearts and neon lights. They're playing with my mind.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 Oh, I wanna run off and fly. And I'll tell myself it's